큰나무 아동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족하는 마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돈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행복할까요? 반대로 돈이 적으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일까요? 이 세상은 우리에게 돈이 많아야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더 많은 돈, 더 큰 집, 더 좋은 차를 소유해야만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해요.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진정한 행복과 만족은 돈이 아니라 바로 자족에서 찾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죠. 자족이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중에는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는데 어떻게 자족할 수 있는 거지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 질문과 함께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그러면 자족의 비결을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여러분, 성경 속 위대한 인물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 모두 자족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성경에 등장하는 네 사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홀리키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 속 자족 왕들을 만나볼 거예요. 이 자족이란 스스로 만족한다는 뜻인데요. 이 스스로 만족하는 왕이라고 불릴 정도라면 아무래도 무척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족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주인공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자족할 수 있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 자족왕으로 소개할 인물은 바울이에요. 원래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지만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 백팔십 도 변화되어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죠. 바울이 왜 자족왕으로 불릴 수 있는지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동안 도시에서, 광야에서, 바다에서 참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밤새도록 잠을 못 잔 적도 많고 추운데 옷이 없어서 추위에 덜덜 떨어야 했던 적도 많습니다. 배고프고 목이 마른 적도 당연히 많았죠. 돌에 맞고 채찍에 맞고 사람들에게 쫓겨나며 춥고 배고픈 상황에서도 저는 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또한 제게는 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두 번째 자족왕으로 소개할 인물은 다윗이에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죠. 이 다윗은 왕이 되기 전 평범한 목동 시절뿐만 아니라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며 엄청나게 고생할 때에도 자족했던 사람이었어요. 이 다윗은 어떻게 한결같이 자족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은 언제나 다윗의 곁에 계셨어요. 다윗을 죽이려는 사람들을 피해 도망다니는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다윗의 곁에 계셨어요. 하나님은 어려운 순간에만 다윗의 곁에 계신 것이 아니라 다윗이 기뻐할 때에도 다윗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다윗이 잘못을 저지를 때 다윗이 털어놓지 않은 속마음까지도 하나님은 전부 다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늘 다윗의 곁에 계셔서 다윗이 하는 행동을 보시고 말을 들으시고 마음을 꿰뚫어 보셨어요. 다윗은 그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자족왕은 요셉이에요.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아 상인들에게 팔려 이집트로 가게 됐고 보디발의 아내의 거짓된 고소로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기까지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항상 요셉과 함께 하셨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은 요셉은 결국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자신을 팔았던 형들이 식량을 구하기 위해서 이집트로 찾아왔어요. 이때 요셉이 보여준 태도를 보면 그가 왜 자족의 왕인지 알 수 있답니다.
요셉의 꿈 해석대로 칠 년의 풍년 뒤에 칠 년의 흉년이 찾아왔어요. 하지만 이집트는 미리 먹을 것을 저장해둔 덕분에 걱정이 없었어요. 미리 준비하지 못한 이웃나라 사람들은 이집트로 먹을 것을 사러 왔어요. 먹을 것을 구하러 온 사람들 중에는 요셉의 형들도 있었어요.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어요. 나는 형님들이 이집트에 판 동생 요셉입니다. 괜찮습니다. 형들의 잘못이 아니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저를 이곳에 보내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줄 자족왕은 욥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던 큰 부자였어요. 어느 날 사탄은 하나님께 욥이 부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거라며 욥의 믿음을 시험해보자고 했어요. 하나님은 사탄의 요청을 받아들였어요. 욥은 어떤 시험을 받았을까요?
어느 날 욥에게 종이 달려와서 말했어요. 아유, 아유, 주인님 큰일입니다. 나쁜 사람들이 주인님의 소와 나귀를 다 빼앗아가고 종들을 죽여버렸습니다. 또 한 종이 달려왔어요. 주인님, 큰일입니다. 갑자기 태풍이 불어서 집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주인님의 자녀들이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욥은 아주 힘들고 괴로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욥은 상황에 괴롭기도 하고 슬프고 속상하기도 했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어요.
이 시간 우리는 성경 속 자족왕 바울, 다윗, 요셉, 그리고 욥을 만나보았어요. 이들은 아주 힘든 상황에서도 만족하며 감사했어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있었고 그분이 자신의 삶을 다스리고 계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이들처럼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고 삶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믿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자족 왕이 되길 바라며 홀리스타쇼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엠씨 정민혁이었습니다. 안녕.
여러분, 영상을 통해 만나본 이 네 명의 자족왕이 누구였나요? 네, 맞아요. 바울, 다윗, 요셉, 그리고 욥이었어요. 각자 어떤 상황에서 자족하였는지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족왕으로 가장 먼저 바울이 등장했죠. 예수님을 몰랐던 시절의 바울은 학식이 매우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는 유능한 인물이었죠. 그런 바울이 다메섹이라는 곳에서 자신이 핍박하던 예수님을 빛으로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후 바울은 완전히 변화되었어요. 자신의 부와 명예를 모두 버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생명을 다해 헌신했죠. 이후에 그에게 벌어진 좋고 나쁜 모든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언제나 만족하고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다음으로 등장한 인물은 다윗이었어요. 친구들은 다윗이 왕이 되기 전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왕을 피해 도망 다녔던 것을 알고 있나요? 다윗의 인생 중 가장 힘든 시간이었는데요. 놀랍게도 그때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울 왕에게 언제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양을 지키는 목자와 같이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계시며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광야에서 힘든 시간을 보낼 때도 하나님으로 만족할 수 있었던 거죠. 세 번째 인물은 요셉이었어요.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형들과 마주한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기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형들의 얼굴을 볼 때마다 과거의 고통스러운 기억들이 떠올랐을 테니까요. 하지만 놀랍게도 요셉의 입에서 나온 말은 원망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형들을 안심시키며 형들의 잘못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의 생명을 지키시려고 자신을 먼저 애굽에 보내신 것이라 설명했죠. 요셉은 노예의 신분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시며 당신의 계획을 이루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망이 아닌 감사를 고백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 인물이 누구였나요? 네, 욥이었어요. 욥은 말 그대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잃었던 인물입니다. 키우던 가축과 모아두었던 물질, 화려했던 집과 열 명의 자녀를 한순간에 잃은 그 슬픔이 어떨지 상상하기도 힘들어요. 이렇게 큰 불행을 겪은 욥의 입에서 하나님을 향한 원망의 말이 나올 만도 했지만 욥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비록 모든 것을 잃었지만 욥은 자신에게 그 모든 것을 허락하셨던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인정하며 또 찬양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자신을 인도하실 것을 믿었던 것이에요. 지금까지 네 명의 놀라운 자족왕들을 만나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자족왕들의 상황은 서로 달랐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나요? 놀랍게도 그들의 이야기에는 한 분이 똑같이 등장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 만족할 수 있었던 자족왕들은 모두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들이었어요. 왜 하나님과 함께하면 자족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능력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이에요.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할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 비결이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었어요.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며 만족하는 자족의 마음으로 살면 경건한 신앙생활하는 데 큰 유익이 됩니다. 오늘 말씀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만약 자족하는 마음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돈과 같은 물질에 집착하게 되면 경건한 삶에서 멀어지고 시험에 빠져 결국 하나님을 버리고 영적으로 타락할 수 있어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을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 자체는 악한 것이 아니지만 돈에 대한 탐욕은 죄를 짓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돈이나 세상에서의 성공을 쫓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만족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우리가 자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때 세상의 유혹과 욕심에서 자유롭게 되어 더욱 경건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우리 큰나무교회 아동부 여러분은 남과 비교하며 부족한 것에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신 것에 감사하는 자족왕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자족하는 마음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오늘 살펴본 성경 인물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자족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럴 수 있었던 것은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믿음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하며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또한 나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늘 감사하는 신앙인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여 믿음에서 멀어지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붙잡아 주세요. 저희의 기도에 응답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